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임민지님이 구매해주신 두 배의 랜덤박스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삼만 천오백 원어치 구매를 해주셨습니다. 인스랑 떡메모지 랜덤박스 위주로 구매를 해주셨고요. 이렇게 요청사항 이번에도 맞춰드렸습니다. 어, 덤도 두 배로 넣었기 때문에 더 푸짐푸짐하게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혹시나 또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요, 밑에 설명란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편하게 구매 가능하시답니다. 저렇게 영수증하고 이렇게 쿠폰 꾸러미를 넣었는데요. 요거는 제가 마지막에 한 번 더 정리해서 넣어드리도록 할게요. 간식도 있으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. 예쁜 물품들 또 가득가득하답니다. 어떤 물품 챙겨드렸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는 분홍 프릴 리본이고요. 요거 한 세트 넣어드렸고, 요거는 키치 와펜 인스. 어, 스토어팜에는 키치 파티라고 등록이 되어 있어요. 두 가지 다 맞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요거는 만개모노 초록 버전 두 세트, 만개모노 보라 버전 두 세트 이렇게 들어가지고요. 이렇게. 음. 그리고 레트로 서클, 요것도 너무 귀엽죠? 키치키치하고요. <laughs> 요것도 두 세트 챙겨드렸고요. 요거는 미술시간 인스 두 세트, 탐정 곰둥이 두 세트 들어가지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인물이 빠지면 서운하겠죠? 벚꽃 기모노 두 세트 넣어드렸고, 여름소다 두 세트. 요것도 키치해서 너무 귀엽죠? <laughs> 이렇게 두 세트 들어가지고, 그리고 제가 애정하는 아이입니다. 풍선토끼 두 세트. 요거는 스위머 라인이고요. 그리고 요거, 요거는 뮤직도그. 요것도 요렇게, 요렇게 해놓을게요. 음, 밑에 정리해줘갖고 뮤직도그도 두 세트 들어갑니다. 그리고 요거는 유니콘 인스인데요. 이제 재고 없어요. 마지막 재고 두 세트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요것도 너무 예쁘죠? 스낵박스 한 세트. 요것도 이제 재고 없습니다. 마지막 재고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사과나무 베어 한 세트, 딸기 마니 베어, 어, 딸기 마니 떡메죠? 딸기 마니 떡메 한 세트 들어가지고요. 메리 크리스마스 떡메 두 건, 요것도 너무 예쁘죠? 요거는 모찌, 모찌 폴라 미니 떡메고요. 요거 재고 이제 한 세트 남았습니다. 요렇게 두 세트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요거, 요거는 카페베어 to-do list인데요. 하나씩 적어서 체크체크하면서 사용해보시라고 한 세트 또 이렇게 넣었습니다. 요거는 마지막 재고여서 대량양도 아니면 이제 재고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의 사랑이 담긴 <laughs> 간식과 아까 적어드렸던, 보여드렸던 요 영수증 꾸러미까지 해서 이렇게 푸짐하게 또 챙겨드렸습니다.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 안녕 바이바이.